얘들아, 좁은 방 넓어 보이게 하는 비법 중 첫 번째는 바로 수직 공간 활용이야. 바닥만 말고 벽을 봐. 키 높은 책장이나 선반을 활용해서 물건들을 위로 쌓으면 바닥 공간이 확보돼서 방이 훨씬 넓어 보여. 천장까지 닿는 슬림한 수납장은 작은 방의 구세주나 다름없지.
다음은 색상이야. 어두운 색은 공간을 좁아 보이게 하는 반면 밝고 연한 색상은 공간을 확장시켜주는 효과가 있어. 벽이나 가구를 밝은 아이보리, 연회색, 파스텔 톤으로 꾸며봐. 방이 답답해 보이지 않고 훨씬 환하고 시원해 보일 거야. 빛을 반사해서 더 넓은 느낌을 주지.
조명은 방의 분위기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이자 공간감을 살리는 트릭이야. 천장 중앙등 하나만 쓰는 것보다 스탠드나 간접 조명을 여러 개 활용해서 방 곳곳에 그림자와 빛을 만들어봐. 구석진 곳에 작은 조명을 두면 깊이감이 생겨서 방이 훨씬 입체적이고 넓어 보여. 드라마틱한 분위기는 덤!
고등학생 여러분, 가구는 한 번 사면 오래 쓰잖아. 유행을 타는 디자인보다는 심플하고 기본적인 형태의 가구를 고르는 게 현명해. 미니멀리즘 디자인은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고 질리지 않아서 평생 쓸 수 있어. 그리고 다리가 노출된 가구는 바닥을 더 많이 보여줘서 방이 시원해 보인단다.
마지막으로 깔끔한 방의 핵심은 바로 수납이야. 잡동사니가 보이면 아무리 넓은 방도 지저분해 보여. 침대 밑 서랍, 빌트인 옷장, 심지어는 벽 속으로 들어가는 듯한 선반처럼 숨겨진 수납 공간을 최대한 활용해봐. 눈에 보이는 물건을 최소화하면 방이 훨씬 정돈되고 넓어 보일 거야.
다음 이야기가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